소류겐. 와, 원애시드. 카운터. 바운드 좋아요. 태그토 하러 가야 되나? 어이? 아, 형님. 와, 애시드 쩔어. 슬라이딩 안 하나요? 와, 원애시드 쩐다. 카운터. 와, 원애시드 쩐다. 중단 맞고 딜캐. 왜? 와, 딜캐가 너무 좋다. 아니, 이게 저렇게 나갈 수 있는 거야? 아, 까비. 야, 안 실패해. 우와. 와, 박살 나네, 원애시드 진짜. 제발 내밀어라! 제발! 아, 이걸 원애시드 때린대. 아니, 이거를?